자, 싸대기야, 싸대기자. 현장 중계.
네, 제발요.
나 지금
아 서버가 아파. 어,
제발요.
아 집이 자러 가야겠다 이러면.
로그인이 안 돼요.
어.
그거 아예 런처까지 껐다 다시 켜.
아, 나 경포 먹었는데.
나 안 챙겼어.
껐는데.
그거 나도 한 두 번 정도 그래서 계속 껐다 다시 켜봐.
난 살았어.
아 계속 껐다가 다시 켜. 알았어.
침 닦고.
나이스.
삼 분만 하고 삼 분만.
침 닦고가 개웃기네. 뭐야?
침 닦고 아 맹구예요? 너무하시네.
맹구는 콧물
맹구는 콧물이고요.
뭐라도 닦아봐 일단. 뭐라도 닦아. 사십사.
헉 됐다.
아 썸렉 왜 이래?
와 진짜 빨리 된다 근데.
나잖아 나.
어.
아니 사장님 할만해요 거기? 어때요?
저요?
네 괜찮아요?
뭐 나쁘지 않네요.
천재.
네. 피로도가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오십 이게 근데 오십 레벨 가면은 개처 맞으면서 해야 돼요?
또 질렀어.
왜요?
꼬르만 자리 없어요.
엄마.
정직하게 사냐 내가 오십부터?
네, 정직하게 해야 돼요. 정직하게.
나이스.
열광하라.
보스 소환. 아.
보리야, 나 너 뒤에 있거든.
응.
야 돈 모이는 거 봐라.
자, 일로 와봐.
응.
이거 우리 힐러들끼리 꼬리하자.
헉 짱이다. 그럼 내가 좋은 거 줄까?
어.
내 등 보여?
뭔데?
아 나 아직 안 꼈네. 나 이거 내가 좋은 거 줄게. 기다려봐.
어?
진짜 좋은 건가 보다.
설마 치장을 뽑았어?
진짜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.
아이고 준수는 진짜 형.
진짜 이거 좋은 건데.
내가 치장하고 싶다 그래서 이게 치장이 하나거든.
아이고야.
그래서 그 한 개만큼 그 그리고 내가 지금 여섯 개도 남겨놨거든.
혹시 치장
아이고야.
이거 보여?
치장 어디서 뽑니?
이거
치장 여기 마카오코인에서 한 개. 너 없으면 너 해. 괜찮아.
나도 하나 해야겠다.
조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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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
영장. 영장.
보리 없으면 보리 해.
나 있어.
치즈 계신가?
똑같은 거야.
응.
치지 않았는데.
어어.
그 차오빵 머리 좀 뽑아줘.
잘못했어요. 유저스라 그래 버렸어요. 죄송해요.
차오빵 머리 뽑아줘.
차오빵 머리를 내가 어떻게 뽑아줘?
가지고 싶어.
나도 차오빵 머리.
차오빵 머리 인기 많네.
형님 유저스라 꺼주세요.
나 차오빵 머리는 뽑으면 진짜 꼭 줄게.
제발.
나 차오빵 머리
아,
그 가능한가요 혹시? 그 그 그거 만들어줬던 식스.
아이씨.
됐어?
보소.
됐어? 됐어?
됐어?
됐어.
잘했어 수피.
나이스.
자, 이, 자 이제 방어구로 넘어갑시다.
끝까지 하면 된다니까 스피야 끝까지.
어,
끝까지 가면
무서워,
아, 됐다.
우리가 다 이겨 끝까지 가면.
아 근데 타이밍 좋았다.
아 다행이다 진짜.
어, 좋았다 좋았다. 이제 무기 됐고
아 정말 싫어.
이제 방어구로 이제 족장 족장님이란다.
족장님이요?
수장님이랑 수장님이랑 나랑 수피랑 방어구로 이제 올리고.
아 씨나인이야 씨나인?
예?
신라인이니.
뭐, 뭐 하는 거야?
아니 족장님.
아 죄송합니다. 이게 제가 이게 이게 계속
야, 족발님. 뭐 하는 거예요 족발님?
족장을 너무 많이 잡, 잡다 보니까 이게 맛이 갔어요 지금.
아.
잘 좀 합시다. 조금만. 재문 씨 조금만.
여기
이번에는 좀 많이만. 말 안 돼 이거.
좀만 자고 올게요 저.
어, 재하가
얼른 자, 얼른 자.
얼른 자.
제가 어차피 만렙 풀렸으니까 좀 살짝 저기 앞, 앞라인 내려놓고
어.
채우고
그냥 해. 어쩔 수 없어.
어, 오, 그래도 일단 오십칠 레벨 어, 찍고
와우. 와우.
나 궁금한 거 있는데
지렸다.
자고.
응.
힐러들이 그 힐 주는 거 있잖아. 그게 완전 그 원 안에 있어야지 힐이 들어가는 거라서 붙어서 줘야 된단 말이야.
공수 한번 하고 올게요.
어.
근데 붙어 있으면 또 빨리 녹아버려. 힐 주다가도.
맞아.
아 근데 이거 방어구 어차피 싸울 때 다 강화할 듯?
그래서- 어.
그 이제
공수
아 이거를 근데 살짝 그 한 한 칸
좋아요.
세스코예요,
정도 뒤에 있다가
만식 씨.
네?
어.
다들 힐 받을 때 뒤로 한 칸 나와서 받는 건 안 되지.
수장님 일단 그 제가 창고에 길 창고에 일단 돈만 한 시간 한 거 일단 팔십구만 원 뭐 넣어놨거든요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응.
돈만
나이스.
그래야지 우리도
와우.
일단 쓰세요.
오래 살 것 같아서.
일단
좋아.
네, 감사합니다.
제가 갔다 와서 해드릴 테니까.
좋아.
네, 고맙습니다.
얼어가지고.
이게 뭐야.
저는 그럼 먼저 여러분 먼저 조금만 자고 오겠습니다.
어, 잘
가.
음, 얼른 자 고생했어 오늘.
예쁜 거 없나?
음, 따봅시다 이따.
아 돈 오케이 아 오케이.
사페 형,
그리고 오늘 채워지지 않으면 방송을 안 할 거예요.
사페 형
걱정하지 마세요.
어
카톡에다 번호 좀 남겨놓을 테니까.
오천 개는 받아야지. 채워.
뭐라고?
채워 이지랄. 채워 채워 이지랄.
뭐라고?
그냥 카- 카톡.